<laughs> 들어오나? 안노, 안노, 안노. Oh yeah. 자, 5, 6, 7, 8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뭐라고? 사랑하는 원빈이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, 고마워, 브리즈. 너무 고마워요. 너무 고마워요.
저 지금 뭐 하다 왔냐면 지금까지 그 연습
안무 연습 이제 단체로 연습하고 중간에 왔는데 아쉽지만 이거 라방은 길게는 못하고 좀 짧게 하고 바로 다시 가서 연습해야 될 것 같아서 금방 하고 가야 될 것 같아.
맞아, 안무 진짜 우리 몇 시부터 했냐면 7시 반? 8시부터 안무 연습해서 지금까지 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켰지.
아, 늦었다 늦었다, 늦었다 이러면서
원래는 딱 12시 키려고 했었는데 연습 시간이 길어져가지고
좀 늦게 왔어. 이제 라이즈로서 두 번째 생일.
언제 또 이렇게 축하를 많이 받을 일이 있겠어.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.
아 맞아, 그리고 또 회사 오는 길에 또 그 현수막 그런 것도 다 보고 지하철에도 있더라고. 그리고 지하철에도 또 있는 거 또 사진으로 보고 또 생일 카페, 응, 너무너무 SNS로 많이 봤어. 생일 카페 하는 거 너무 고마워. 생일 카페 진짜 다 봤는데 너무너무 막 예쁘게 돼 있더라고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뭐라고 이렇게 또 생일 되자마자 브리즈랑 또 이런 저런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이렇게라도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구만! <laughs>